아, 어, 스카이 형, 나 스킨 한 번만 더 가능?
나 좀 도와줄 고마워.
아니, 형? 어, 어, 그래, 형 먼저 써. 형 먼저 써.
요 귀염.
님들 저 뭐 할까요?
레이나 아니면
저, 저 레이나 할까요?
아, 보여주시는 건가요?
아, 뭐 보여드려요?
아, 가자 가자. 야, 야 가자.
오케이, 가보자.
Let's go, let's go.
오멘님, 윈도우 한번 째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네. A.
A 없음. 안
일저 야, C, C, C.
오.
설치되었습니다.
어야 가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캐리.
얌찌님 믿고 있었어요?
이게 나다, 얘들아.
어, 어제랑 사뭇 다른 느낌. 아,
어, 뭐, 뭐라 했냐, 너.
아, 언니짱.
근데 근데 나 일 라운드 캐리 있으니까 캐리 좀 부탁해.
좀 있는 것 같아.
체임버 피일이야, 두 대.
A 메인 제트 하나. 잠깐, 잠깐.
garage 몰라요.
오멘 앞으로 와. 오멘 앞으로 와. 둘 다 같이 받아.
한심하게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뱅뱅뱅 아,
플레이.
내가 멋있게 하나 딱 머리 때리고 올게. 기다려.
그래, 그래.
시야를 훔쳐주지.
요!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숏.
롱 하나, 숏 하나. 롱 드럼, 롱 드럼.
아군이
숏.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A.
못 거라고.
아, 어, 스카이 형, 나 스킨 한 번만 더 가능?
나 좀 도와줄 고마워.
아니, 형? 어, 어, 그래, 형 먼저 써. 형 먼저 써.
넌 끝이야.
응, 형 둘 잡았다.
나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야, 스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답.
요 귀염띠.
얘들아, 뭐 되나?
삼십 판 중에 한 판 나올까 말까.
아니, 뭐, 뭐 어렵나? 발로란트?
<laughs> 오 씨.
어, 형들, 나 일 라운드 캐리했으니까 버스 좀? 버스 좀 탈게. 부탁해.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체임버 답.
눈을 가려주지.
얘들아, 근데 A 혼자를 나보고 다 보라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지?
시야를 훔쳐주지.
가라자 mid 있다 mid 있다. A 숏 하나.
사이퍼 개피, 사이퍼 개피.
충전이 부족해.
너무 많아, 얘들아.
오야, garage 들어왔어.
연막 연막.
하나 더, 제트.
하나 끝냈어.
적군이 한
썩군들.
잉? 어?
오메 사발.
뭘, 뭘.
근데 없지.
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이거 다 잡았다, C. 어.
실험이 사이퍼, 실험이 사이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야, 피망 다 묻었는데.
이거 오멘형 그 저지 들고 garage 봐봐. Garage 둘 보자. 어?
땀.
A A A A.
에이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설치. 트럭에 사이퍼.
체임버는요?
체임버는 안 찍힘. 오.
내일 있지 않을까요?
자 가봅시다.
쇼, 쇼, 쇼 체임버.
숏이랑 트럭.
A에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숏 다운 숏 숏 숏.
아.
아니 그 야, 얌찌님 어제 그렇게 하시지. 아 이거.
어쩔.
음. 음.
음, 음, 음.
다들 숨 크게 쉬고 심장 뛰는 소리를 들려줘.
나 좀 도와줄래?
좀 계속 봐주시고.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나이스.
버려줄 사람. 고마워.
오, 이걸 사준다고? 아니야, 스카이 형 장난이었어. 빨리 스킬 사. 까비.
무결점 플레이.
어, 까비.
시야를 훔쳐주지.
숏.
저리 비켜!
너무 쉽지.
A 가자. 형 A 가자. A 가자. 그냥 가자. A, A고, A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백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와, 나이스!
와!
저놈들 표정.
사냥 시간이야.
좀 깨보지.
늑대가 시야를 훔치겠어.
창이 있지, 하이.
와, 무슨 B, B들, B들.
가라 잡았어.
아니.
날린다.
가라지 하나 빼고 맞다.
재장전 중.
이러면 C쪽 둘.
눈을 가려주지.
A클, A클. 지금 A클.
에이클, 에이클, 에이클.
지금 A클. 지금 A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했어야지.
삥 좀, 삥 좀.
여기다.
응, 네네네.
B 앞에다가.
어디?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매 출동. 잘 안 보일 거다. 시야 차단. 시작.
올라가 있어.
하나 더. 레이나, 레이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C, C.
Nice.
나?
시야를 훔치겠어. 시간이야.
아, 야, 여기 있다. 한번 가라지.
백업 셋. 지금 A 하나.
한 놈 처치.
야, C, 야, C들, C들, C들. 언니 다 잡아줘.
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잠깐만, 우리 언니 다 잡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줘, 제발.
어?
어?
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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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에이스 줘, 에이스 줘.
진짜, 진짜. 한 대 때리면 가. Nice.
오!
일부러. 스카이 형, 내가 일부러 약간 형 에이스 주려고 백이십 쳐놨거든?
아,
야, 오빠 먹어줘, 오빠.
매치 포인트.
어, 나이스, 제트.
그거지.
벼랑 끝에서.
어.
좋은데.
스파이크 확보.
어, 까비. 함정 다 부수고 있었는데. 슛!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수비팀.